자, 탕탕특공대 또 쭉쭉 달려보기 위해서 또 왔죠. 자, 칠십사 챕터 같은 데가 언제 또 나와서 멈출지 모르니까 그때까지 쭉쭉 달려보도록 합시다. 현질 광고 왜 이렇게 나오는 거야? 매일 낚시 랭킹 보상 뭐시여? 응? 네, 뭔가 줬죠. 준 건 준 거고, 우리가 접속하면 처음 해야 될 <clears throat> 기본적인 것들을 어서 하고, 자, 요것도 공짜 펫 열기도, 그리고 강화도 하나, 합성도 있나? 오랜만에 합성! 이것저것 꽤 많네요. 좋아. 그리고 과학기술 오랜만에 합성. 아니! 노란색이? 아, 장착 중인 게 일 강화가 됐구나. 아, 이게 노란색도 알아서 강화가 되는구나. 자동으로. 그 장비하고 다르네요. 장비는 노란색은 내가 쓰, 직접 해야 되는데 노란색부터는 이건 그냥, 그냥 놔두면 되는구나. 좋아. 좋습니다. 순찰 최대시간, 빠른 순찰 고! 좋구요. 자, 그럼 이제 다시 팔십일 챕터 꽃밭 공항. 무슨 꽃밭 공항인지. 자, 가봅시다. Ready go! 야, 배경은 뭐야? 배경 따로 들어보신 적 있으십니까? 와, 이거 굉장한데? 배경 go! 로켓! 야, 배경 겁나 신나네. <laughs> 뭐야 이거? 배경음이 막 어, 지금까지 나왔던 배경음 중에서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clears throat> 이거 배경음 비지엠 뜰 수 있나? 어, 배경음 계속 오래 듣고 싶다. 아, 아, 저 뭐야. 방금, 방금 뭡니까? 튤립 같은 게 땅에서 나왔다가 총 쏘고 사라졌어. 분홍색 저거 아우쿠소 같은 거 아니었습니까? 분홍색 저 총알? 몽뚱하게 나오네? 튤립같이 조그만 꽃이었는데 분명히. 아, 여기 뭐야? 뭐 이렇게 뭐, 아, 이 벌떼가 그냥 나한테 다 할 만큼 오네? 이러시면 안 됩니다, 벌떼님. 나 검열 신의 주조 있는 사람이야. 어, 이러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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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기. 엄청 뛰어다니네. 엄청, 아니, 뛰어다니는 게 날라다니네, 나한테. 파란벌, 주황벌 아주 그냥 난리 났어요. 그만 때려, 나 좀. 검기 추가. 아, 노란 드론, 아니, 하얀 드론은 안 나오고 너무한 것만, 벌떼들만 떼거리로 나오고 그냥 정신 못 차리네. 야이, 신의 주조. 검열. 진짜 쩝니다, 이거. 이렇게. 이야, 이제 벌이 멈춘 것 같죠? 이 정도 벌이 멈췄으면 이제 잠깐 쉬고 있어도 될 것 같습니다. 뭐 안 오겠지? 분홍색 총알 나오네? 분홍색 총알 진짜 보고 싶다. 정체를. 공격력 십. 분홍색 총알 쏘는 애들. 아유, 뭐 튤립이죠? 튤립! 튤립이야. 이거 아우쿠소 아니야. 예전에 봤던 그거 아니야. 상자 뭐야? 오, 곰. 오이, 곰 두 마리 뭘. 왜, 왜 따라와? 웬 상자? 야, 세 개. 감사합니다. 아이, 나비가 그냥 아주 지나갈 수가 없게 만들어 놓네. 길가에 독안개를 너무 뿌리죠, 나비가.
하얀 거 드론! 좋아. 이제 이 정도 나왔으면 이제 오 분까지 잠깐 쉬어봅시다. 여기 맵이 무한맵이어서 어차피 뭐 돌아다닌다고 될 문제가 아니야. 무한맵이면 축구공을 해야 되나? 우억! 이럴 수가. 아, 이게 안 움직이고 가만히 버텨보려고 했더니 나비는 안 되네? 어, 잠시만요. 나 좀 살자. 축구공이 약간 고르기가 좀 애매했었어요. 무한맵에서는 이제 축구공이 한 번씩 벽에 튕겨서 와야 되는 거라서 무한맵처럼 넓은 맵에서는 하면 좀 애매하거든요. 근데 이렇게 적들이 많이 둘러싸일 정도면 축구공을 해서, 어차피 적이 가까이 있으면 축구공이 얼마 안 튕기죠. 제 주위에서만 다다다다 튕기니까. 그럼 축구공이 필요합니다. 나, 나비가 이렇게 많아? 나비 이렇게 안 죽었나? 원래? 내가 나비한테 약한가? 뭐지? 원매? 보스! 보스는 누구인가? 아, 쎄양쥐. 오! 어, 시작하자마자 펄펄 뛰고 그래. 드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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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아라 드론. 애기 생쥐까지 불러내면서. 자, 난 거미리 두 개야. 몰랐지? 굉장하다고. 어우, 쟤는 독 쏘는 게 생각보다 아프네요, 이게. 별거 아니라고 생각했는데. 야, 일로와. 번개 맞고 죽었지. 생각보다 적들이 단단하네요, 꽤나. 보스가 의외로, 뭐 일판 보스이긴 했지만 보스는 엄청 약했고. 오, 뱀 뭐야? 나 지금 뱀한테 이렇게 된 거? 순식간에? 뱀이 안 죽어서? 야, 이거 조금 생각보다 겁나 세네요. 파란뱀 조무래기 따위에게 지금 뭐셔? 검기. 어, 생각보다, 생각보다 적들이 단단합니다. 난이도가 어려, 적이 세면 난이도가 어려운 거겠죠. 난이도가 어렵지 않다고 하려고 했었는데 어려운 것 같아요. 팔십일 챕터까지 왔으니까 칠십사 챕터 때보다는 확실히 적이 세야 되는 게 맞긴 맞겠죠. 자, 적들이 무지하게 셉니다. 잘 안 죽어요. 진짜로 잘 안 죽어요.
자, 세 개! 그렇지. 그렇지. 야, 저기 많네요. 꽤나 단단하고 잘 죽지도 않습니다. 적들이 의외로 나름 세다고 생각했는데 지뢰 지뢰 있었으면 좋겠다. 신의 주조 없었으면 여기 제 생각에는 못 왔을 것 같아요. 제 수준에는. 뭐 현질을 더 해서 뭐 강화가 되어 있던가 하시는 분들은 모르겠는데 저처럼 무과금 유저는 신의 주조까지 못 만들었으면 여기 아예 오지도 못했을 것 같아요. 근데 신의 주조도 지금 저처럼 현질 없이도 지금 가능한 그런 거니까. 와우! 깔끔한데? 고양이 안녕? 곰이다! 그렇지. 깔끔하게. 어우, 튤립 저거 주황색도 나왔네? 틈틈이 곰도 나오고 골고루 나오네요 이제. 와우! 방금 위험했어요. 핸드폰 진동이 우다다닥. 야씨, 검열 갖고도 이 정도면 아마 검열이 데미지를 다 주고 있는 걸 겁니다. 이 정도 급이면 진짜. 아마 그, 확인해볼까요? 자, 그치. 빛을 쫓는 자 사십구 퍼센트, 파괴자 삼십일 퍼센트. 얘네 둘이가 지금 다 캐리하고 있는 거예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 저, 어, 쿠팡. 로켓 배송. 상자를 주시고 가셨죠. 세 개 주시나? 다섯 개 주시나? 짠! 하면 한 개. 이런. 아유, 진짜 승질이야, 진짜. 야, 곰이랑 흑돼지가 적절하게 또 섞이면서 뱀도 나오고. 이 파란 뱀도 생각보다 되게 세요. 잘 안 죽어요. 한 방 맞고 픽픽 쓰러지는 애들이 아니야. 몇 대 맞아야 되나 봅니다. 자석이다. 벼락같은 파괴. 자석이 뭐 이렇게 많아? 하나 더 먹어. 또 나왔네? 자석 왜 이래?
오! 보스가 튤립이야. 어? 어디 갔어? 어, 잠깐! 와, 잠깐, 뭐야, 얘! <laughs> 아, 이거, 이거 처음 보는 보스라서 패턴을 몰랐어요. 와, 깜짝이야. 뒤지네? 어우, 씨, 뭐 미역을 던지네? 뭐지? 어, 잠깐, 땅속으로 들어가면 무섭다. 와, 겁나 장난 아닌데? 오, 노노노노노. 어디서 나올지 몰라요. 내 밑에서 나오는 것 같은데? 와, 아니네? 아니네? 뭐 이거, 뭐 예측샷이야, 뭐야. 내가 갈, 갈 방향으로 미리 와, 와, 왔어, 얘가. 자, 이거 고기 먹고. 야, 어디서 나올지 랜덤인가봐요. 어, 와, 진짜 이거 답이 안 나오네. 그래도, 그래도 이겼죠. 그래도 내가 겁나 세서 이겼죠. 야, 잠깐만, 잠깐만. 야, 이제 그 연료를 먹어서 슬슬 검열을 완전 최대치까지 크게 만들어 놔야 되겠죠? 이거 나비가 이렇게 오면 쉽지 않습니다. 검열 이 동그라미가 더 커야 돼요. 더 커야 돼. 막 검열만 맞고 안 죽어 얘네들이 쉽게. 이제 두 번째 보스도 잡았으니 다시 한번. 어? 이제 파괴자가 약간 올라가고 있죠? 점유율이. 검열만으로는, 검열만으로는 안 되는 거죠. 팔십일 챕터 꽃밭 공항. 아, 나비 이제 가고 딴 애가 또 나오네. 아, 얘도 진짜 안 죽네. 엄청 안 죽네. 어쩌려고 이래. 이제 검기를 슬슬. 어, 잠깐, 나 지금 둘러싸인다. 나 둘러싸인다. 나 둘러싸인다. 어떻게 생겨? 아, 곰? 곰도 있고. 뚫고 나와, 뚫고 나와, 뚫고 나와, 뚫고 나와. 저기 지금 상자 있잖아. 상자. 상자 뭐야? 먹어! 나 그 검기는 레벨업을 시켜줄 생각이 없니? 양자공 필요해요.
검기. 어우, 잠깐. 우리 개구리, 개구리 살리러 가자. 개구리 어디, 어디서 죽은 거야? 개구리 신경 못 써줘서 미안해. 어, 잠깐, 여기 뭐 따라온다, 뭐 따라온다, 뭐 따라온다. 꿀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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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꿀벌. 잠깐, 개구리, 개구리, 나 개구리 살리러 왔는데 개구리는 어디 갔고. 이상한 애가 따라오고 있어요. 어, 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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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야, 무한맵인데, 어, 이건, 아씨! 개구리는 어디 있는데? 무적. 그렇지! 좋았어. 상자. 양자공! 그렇지. 세 개 심지어. 감사합니다. 근데 패시브야. 아이. 아까보다 확실히 세졌어요. 양자공까지 있고, 검기도 업그레이드를 했으니까. 무서워서 함부로 돌아다닐 수가 없네. 돌아다닐 수가 없어. 근데 이쪽에 웬 상자가 있다고 써있네요? 뭐지 저거? 어디서 로켓 배송이 와서 죽었나? 아, 근데 나 개구리 아직도 못 살렸어. 개구리 어디 있는지도 모르겠어. 큰일났어. 자, 상자. 그렇지, 다섯 개. 이렇게 어려울... <laughs> 패시브가 다섯 개야. 환장하겠네. 이 로켓포는 진화 못 시켜? 이, 이렇게 가면 안 되지. 로켓포를 진화시켜야지. 상어브리포. 저기 있다. 개구리 저기다. 고지가 보인다. 개구리. 와, 저기 진짜 많다기보다는 안 죽어요. 이게 위에 보면은 적을 죽인 횟수가 지금 만 이천 정도밖에 안 되고 있는 걸로 봐서는 적이 엄청 많은 건 아닌데 죽질 않아요, 적이. 그러면 나는 어떻게 해야 돼? 그, 그 자석을 찾아야 돼, 지금. 십, 십사 분 이십, 삼십 초가 되고 있는데 이 완전 개난장판 필드에서 자석을 못 찾으면 어디 갔어, 찾아? 아, 내 앞가리, 아, 여기 있다! 여기 있어. 여기, 여기 하나 있어. 여기 하나 있어요. 자, 그냥, 일단 그냥 이대로 버티다가, 그냥 이대로 버티다가 보스를 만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개구리 살리고.
자, 아, 대표 사장님! 이사님도 아니고. 자, 이렇게 되면 또 잘 피해 봅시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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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자, 더 빨리 쏘는 게 지금은 중요하죠. 뭐 지뢰보다는. 지뢰 뭐 레벨업 일 레벨업 한다고 해서 뭐 달라지는 게 없으니까 크게. 어, 누구세요? 아, 저 졸기 하나 또 불러냈어, 쟤. 하나가 아닌데? 둘? 야, 이거 얘 양심 있냐, 진짜? 삼 대 일은 너무하지. 나 이거 먹는다. 가서. 대표 사장님. 근데 님 죽어, 죽으실 것 같아? 내가 이긴 것 같아. 자, 한번 봅시다. 와, 보셨습니까? 영혼의 빛이 결국 빛의 검이 절반 이상을 캐리한 거예요. 파괴자가 중간에 약간 올라오긴 했지만 결국에는 빛의 검. 결국엔 빛의 검. 짱이다. 오케이. 결국엔 빛의 검이에요. 바람개비 산책길. 이건 또 뭐야? 꽃밭 공원 다음에 바람개비 산책길이 나왔습니다. 자, 팔십일 챕터에 깼으니까 또 이걸 얻어야겠죠? 자, 바람개비 산책길은 또 뭐야? 뭐 하여간 또 새로운 게 나왔죠. 우리는 또 나중에 도전을 해서 금방 깨부시고 올라가면 됩니다. 이거 몇 챕터까지 있는지 저번에 백오 챕터까지 있는 걸 봤는데 오래 하신 분들은 있겠죠. 제가 예전에 인터넷에서 백 챕터 넘는 거 영상을 한번 본 적이 있어요. 뭐 제가 갈 수 있는 영역은 아니지만 아직. 자, 열심히 해서 가보도록 합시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탕탕특공대 팔십일 챕터 꽃밭 공항 옆으로 안 가네. 꽃밭 공항 격파 영상이었고요. 팔십이 챕터 바람개비 산책길은 다음번에 같이 도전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